엄마 손들어 손들어 손들어! 스탑! 스탑! 커온커온 가마! 가만! 가만! 들로와 들어와! 요, 들어가! 들어가! 아브라! 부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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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민! 정민! 부시! 가가 일어나서 가라고! 오빠 시키기 빨리 가! 가면 가면! 아! 스탠드! 스탠드업! 가! 렛츠고! 가! 부시! 정민! 정민! 어, 출발! 왼... 왠... 어! 어! 싸운 척 해석내 무브 무브! 아 도망가지 말고! 어? 어.. 뭐 들었어? 야 폭탄! 폭탄 내놔! 밤! 밤! 야! 이.. 이가아저씨 그냥! 씨! 졸았나 저! 씨! 어! 얌마! 야

야이잘 먹고 잘 살, 얘이 배달 같은 놈아, 이 배달 같은 놈아, 야이진짜 같은 놈아, 야나이 주제 같은 놈아, 버킷, 버킷, 버킷. 야, 나, 같은 놈아! 가라고, 버킷. 뭐야 저저야야 <laughs> 야, 너, 야시야 타이완 넘버원 오케이, 버킷. 어 타이완 넘버원이라고 <laughs> 뭐라는 거야 씨. 이카라넘어져라이 폭탄 맞고 죽어라이 배가 다 좀, 는이 야, come on, c 어? 커 o 커 e 다이안 넘버원! Yeah. Okay. 어? 오케이? Okay? Okay. 이이넘 okay. 넘버원 오케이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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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Tayan number o n 가 okay? o okay. okay, okay. okay. okay, okay. okay, okay. 플레이 e 야 가만 o m e on. I don't know. I o n t o I don't know. 야, 유, 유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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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 o n n d o o w I d 이 n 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이 o 하 t I don't know. 一起死吧一起死吧 w h a t 一起死吧 I d 이死吧 I don't know. It i 너 중국사람 아니지 너? It is. It is. It is. It 어대 i 라대 s It is. It is. It is. 是 t is. It is. It is. It is. i 一起死吧一起 s It is. 이 t is. It 어 s It 어 s It is. i 그그 s 고고 이치 있어봐. My... 그렇지 그렇지. 어 어. 와이트 아이 아이. 이 아이 이치 있어봐. 아두개 더. 불어 불어. 아이 송띠. 이치있어 빨리 내 층고 내 층고. 어. 그렇지 그렇지. 굿굿 굿. 어. 그렇지. 오케이 <목소리> 오케이. <목소리> <목소리> okay, okay. You could play okay, uh, you. h you could mess. My friend. My okay, friend, friend. friend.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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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ve a good time. Okay. okay. okay? Have a good day. Okay, good. Goodbye. Goodbye. b y e b y e Goodbye. Goodbye.